마음의 감옥.
세상 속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속에 창살 없는 감옥이라는 집을 지어놓고 스스로 갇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태양은 어느 것 하나 분별 없이 비춰주고 있는데 나에게는 왜 태양의 빛이 비춰지지 않지 하며 자신이 만들어 놓은 마음속 어두운 감옥에 갇혀서 고통스러워하며 불만과 불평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언젠가는 자신이 지어놓은 마음의 감옥 안으로 밝은 빛이 들어올 때가 있을 거라 믿고 그것을 기다리며 많은 시간을 기약 없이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아무 준비 없이 기다리는 사람에게 그때가 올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람에게는 그때라는 시기는 영원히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 때라는 것은 자신이 선택하고 행동으로 움직이는 그 시점이 그때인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 이 순간 감옥의 문을 부수고 밝고 따뜻한 빛이 비춰주는 곳으로 나오면 되는데 게으름과 나약함, 두려움으로 행동하지 않으면서 태양이 자신이 만들어 놓은 어두운 감옥을 부수고 들어와 비춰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여러분의 한 생각, 한 마음에서 행복도 불행도 만들어지고 그것 또한 영원하지 않고 잠시 나타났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잠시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고 지난 시간 자신의 마음속에 알게 모르게 만들어 놓은 자신만의 감옥이라는 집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모두 부셔버리고 밝은 태양이 비추고 있는 곳으로 나오세요. 더 이상 아픔도 고통도 삶도 구속도 없는 대자유와 평화만이 존재하는 밝은 태양의 세계로.